신비롭고 꽃은 떨어지기에 아름답고 젊음은 잡을 수 없기에 소중하고 인생은 죽음이 오기에 삶이 더욱 고귀한 겁니다.
엄마 개도하는 개새끼가 까불지 마라. 말로 뭐 아리가또냐?
여러분, 이사야 40장 8절에
아리가또야 이 씹새끼야? 아리가또냐고 이 씹새끼야.
이 꽃은 떨어지고, 예,
야 가라 그냥. 야, 그거 늘어줘. 어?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리라랍니다.
까불지 마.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다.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이 영원합니다. 오간의 시민 여러분, 예, 은행 털지 말고 예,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세계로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은행 한번 털어가야 형제! 아, 침대만 있어야지.
추울지라도 은행 털지 말고 은행 속으로 들어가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laughs> 자, 찬송을 하겠어요. 실로암으로.
도적대가 나타났다.
이렇게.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늘 밤이었소.
우리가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당신 눈 속에 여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당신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나에게 영원한 예품 속에서 깨이지 않게
아멘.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보냄을 받은 자는 예수님을 의미하죠. 예수님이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눈을 실로암에서 띄워준 것처럼 예수님 만나면 영적 눈을 뜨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예수 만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시고 하나님을 보시고 예수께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보시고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 바랍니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당신 눈 속에
당신 눈 속에 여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나에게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나에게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안장만. 아멘.
오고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형제들 중에 포주하다가 온 친구가 있었어요. 포주를 하다가 와서 자기를 고백하기를 너무 죄가 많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죄가 많아 너무나 마음이 무겁다, 죄책감으로 무겁다라고 했던 친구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느 날 찾아와서 예수 믿으면 모든 죄가 도말이 됩니까? 라고 물어요. 그래서 이사야 43장 25절 말씀을 전했죠. 거기에 보면 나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위하기보다 하나님의 영광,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언약을 이행하는 측면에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그 백성의 죄와 허물을 없애주는데, 조금 없애주고 다시 이렇게 죄를 따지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도말한다라고 합니다. 도말이 뭔 뜻이에요?
완전히 없애는 거요.
완전히 제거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완전히 지우개로 지워버리듯이 죄를 제거해 주신다라고 하니까 이 친구가 눈물을 흘리면서 감격해하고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여러분, 오가는 시민 여러분, 우리는 날 때부터 죄인이고 평생 죄짓고 살다가 죄로 말미암아 그 죄값은 제 죽음인데 죄값으로 죽음을 받게 되는 비참한 존재예요. 우리는 운명적인 존재입니다. 이러한 죄의 저주를 깨끗하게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예수 믿는 길입니다. 예수 믿으면 예수님의 피에 의해서 모든 죄를 깨끗하게 도말 지워버린다. 흰눈처럼 해준다. 양철처럼 되게 한다. 의롭게 된다. 그런 은혜를 예수 믿어 얻는 시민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빨간 피가 막 흐르네.
네.